네, 안녕하세요. 에, 어려운 시간을 내셔서 저희가 이렇게 기자회견을 하는 장소에 참여해 주신 우리 여주의 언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에, 사람이 살면서 이러한 그 행위나 또 어떤 고소 고발은 참 사실 안 하고 살아야 된다는 것을 참 잘 알면서도 지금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오늘 이런 일을 벌이고 말았습니다. 에, 성명서, 어, 새누리당 김진호 원옥희 도의원과 김영자 비례대표의원은 사실을 왜곡하지 말고 허위 사실을 유포하지 말라. 문제가 있어서 통과가 어렵다는 의견과 김문수 지사 치적사업 아니냐는 의견, 신규 사업이라는 오해, 여주와 가평이 동일한 사업임에도 문광위와 농림수산위로 나누어 예산 편성이 잘못되었다는 지적도 많이 주었지만 여주시의회 민주당 소속 의원이 어려운 점을 말씀드린 결과 오후 일곱 시 오십 분경 민주당 소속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의원들께서 여주의 민주당 소속 박용일 부의장과 장학진 의원 두 명의 어려운 현실과 간곡한 협조 요청을 받아들여 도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통과시키기로 협의하였으니 결-, 걱정하지 마시라는 전화를 통지받고 박용일 부의장이 에, 같은 지역의 김진호 도의원이 좌불안석 있을 것 두려워 걱정이 되어, 어, 이 사실을 알려주었으나, 어, 반신반의하는 답변의 통화를 하였습니다. 이후 오후 열 시경에 경기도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예산은 가결과 통과되었다. 어, 가결로 통과되었다. 이런 과정을 통하여 우리 여주시 민주당 소속 의원 이 명은 경기도의회 김진호 농수산위원회 위원장과 원욱희 도의원, 여주시의회 김영자 비례대표의원께 다음과 같은 사실 왜곡과 허위사실 유포에 대하여 사과할 것을 촉구한다.
김진호 도의원과 오누키 도의원, 민주당 당론이 아닌 것을 민주당 당론이라고 한 사항, 김영재 대표의원, 민주당 당론이 아닌 것을 민주당 당론이라고 한 사항, 예결위에서 통과되지 않은, 않아, 되지 않은, 되지 않으면 여주 시민이 내일 버스 타고 오려고 한다는 사실 왜곡사항, 여주 민주당 시의원이 통과되었다고 전화가 왔네요.
되지 않으면.
참 아이러니합니다. 생색인지 분간이 안 되는 현실입니다. 라는 사실 왜곡사항 및 선배 동료 의원 비하 발언 내용, 도에는 민주당원이 훨씬 숫자가 많아 이런 어려움도 많군요. 라는 사항은 중립을 지켜야 할 공무원을 편애하는 발언으로 볼 수 있는 사실 왜곡 내용 등등 이와 같이 사실에 근거하지 않는 허위사실을 유포한 내용에 대하여 공개 사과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이고, 김영재 비례대표 의원은 에스엔에스 카카오톡상에 사실을 왜곡한 것에 대하여 사과의 글을 올리고 수상레포츠 관련 사항은 삭제해 주기를 요청하며, 만약에 이 사실을 계속 에스엔에스상에 존재시키면 법적 책임을 물을 것임을 경고하는 바이다. 또한 여주시의회에서는 윤리위원회를 개최하여 주실 것을 김규창 의장님께 요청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민주당 여주시의회 부의장 박용일.
의원 장학진.